이번 주말 어디로 가시나요? 이 시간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 원효성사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봅니다.
만장사는 경북 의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래는 화장사라고 불렸으나 약 삼십 년 전에 대관 스님이 중창하면서 만장사로 바꾸게 됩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직할 사찰로 창건 연대는 미상이지만 천구백구십구 년에 만장사 부근의 산속에 묻혀있던 석조열의 자상과 대자와 광배 등을 발견하게 됩니다. 발굴된 이 불상은 통일신라시대 불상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후덕한 인상의 둥근 얼굴에 부드러운 미소이며 광배는 화려한 불꽃 무늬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석불 좌상과 이 산의 동편에 쌓인 화장산성의 성곽 형태와 삼 층 석탑으로 미루어 신라시대에 창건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만장사는 이번 산불 화재에 전각 일곱 개 중에 여섯 동이 불에 탔습니다. 급박한 시간 신도님들의 불심이 움직였습니다. 도량에 불이 덮치기 직전까지 미처 이혼하지 못한 극락전 삼존불을 급히 신도 집으로 이혼해 조문국 박물관으로 안전하게 모시기도 했습니다. 화장산 중턱에 자리 잡은 만장사는 오묘한 산세와 수려한 경관으로 이름난 기도도량으로 석탑과 석불이 볼거리였습니다. 통일신라시대 조성된 경상북도 유형문화유산인 석조열의 자상은 화마를 견뎌내느라 검게 그을린 데다 불에 탄 대들보가 떨어지며 부처님 머리에 금이 많이 간 상태입니다. 만장사는 국가유산 보유와 전통 사찰 지정 등 신심 있는 불자님들의 기도처였습니다. 불자님들의 관심과 동참으로 하루빨리 염불소리가 가득한 만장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의성에서 발생한 산불은 경북 영덕의 농가까지 번졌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 농가에서 화재를 진압하는 가운데 소똥이 무섭더라는 보고서가 있었습니다. 시골 농가에는 소화전도 드물고 가로등도 없는 시골길을 오가며 가축 분뇨에 붙은 불을 끄느라 애를 먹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산 기슭에 쌓인 소똥에는 볏짚과 섞인 데다 마른 소똥은 불이 잘 붙고 일단 불이 붙으면 잘 꺼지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겉에 물을 뿌려도 속에는 불씨가 살아있을 때가 많고 바람이 강한 탓에 언제든 불꽃을 일으켜 산불로 번질 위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세 명의 팀을 이뤄서 한 명은 물을 뿌리고 두 명은 소똥을 갈퀴로 뒤집기를 되풀이해야 간신히 불씨를 잡을 수 있었다고 하니 그 밤에 얼마나 힘들었을지. 낮에는 보이지 않던 불꽃들이 어둠 속에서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니 일일구 시도는 쇄도하기 때문에 밤이 되면 상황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화재 현장으로 출동하고 스물세 시간을 쉬지 않고 사투를 벌였으니 다들 체력의 한계를 느낍니다. 잠깐 복귀하여 두 시간쯤 잤을 무렵 다시 출동 명령을 받습니다. 영덕의 축사에 쌓인 대량의 사료용 건초에 불이 붙었기 때문입니다. 인력이 부족해 포크레인이 도착할 때까지 갈퀴로 직접 건초 더미를 뒤집으며 물을 뿌리기를 되풀이합니다. 매캐한 연기 탓에 숨을 쉬기도 어렵지만 작업은 계속해야 했습니다. 이번 산불로 희생되신 국민과 임무 수행 중 순직한 헬기 기장 박현우님, 산불 진화 작업 중 순직한 창녕군 소속 산림녹지과 공무원과 산불 전문 예방 진화 대원들께 깊은 위로와 조의를 표합니다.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까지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했습니다.